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사진 촬영할까요? 정면입니다. 정면. 자, 좋아요. 자, 오른쪽부터 촬영할게요. 자, 오른쪽부터. 네. 셋. 자, 정면입니다. 정면. 자, 이어서 왼쪽입니다. 왼쪽.
와, 일단 저희가 게임을 하러 이렇게 온 게 처음이라 가지고 굉장히 설레고 또 이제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.
네. 네.
어떤 실력을 가지고 계실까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
네.
일단 제가 한 코스프레는 말이죠.
네.
바로 리그 오브 레전드에 나오는 미드 캐릭터로 활약 많이 하고 있는 야스오란 캐릭터를 제가 했습니다.
네. 야스오 코스프레를 했습니다.
네. 네.
네. 직접 해보니까 우리 멤버들 봤을 때 어울려요?
멋있어요.
멋있어요.
네.
네.
자랑스럽습니다.
아, 뿌듯해요, 뿌듯해요.
네. 그러면 우리 야스오를 중심으로 단독 포즈 한번 할까요? 네. 자, 좋아요. 네. 야스오를 빛내게. 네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다시 한번 정지하지 마. 이게. 아, 좋아요. 좋아요. 네. 야.
안 될 것 같을 정도로 재현이가 너무 잘한 것 같아서
저 일부러 면도도 안 하고 왔어요.
네.
게임 캐릭터를 살리려고.
일부러 면도도 안 하고 오고.
네. 네.
네. 아, 좋습니다.
일단 저희는 이제 재현이가 코스프레를 한 리그 오브 레전드와 오버워치 그리고 저스트댄스 이렇게 아케이드 이렇게 네 종목을 나가게 됐습니다.
좋아요. 네. 네.
아, 저는 사실 게임을 안 해봤는데 <laughs> 그래도 완전 몰입해서 또 약간 머리를 좀 써가지고 어떻게 잘 한번 궁리를 찾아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여러분들 오늘 제가 코스플레이를 한 만큼 여러분들이 화끈하게 즐기시고 또 즐기는 저희 아티스트들도 모두 재밌게 하고 이렇게 좋은 게임 만들어 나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